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요, 어제 중국 억지를 위해서 한국과 일본, 호주, 필리핀 등 역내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방장관으로서 제가 호주, 일본, 한국, 필리핀 등 태평양 동맹국들과 첫 통화를 한 것은 유럽에서의 동맹이 중요한 것처럼 중국의 부상하는 위협의 현실을 이해하는 해당 지역의 동맹국 및 파트너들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를 저지하려면 미국 혼자서는 안 되고 미국만으로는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헤그세스 장관의 이 같은 발언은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국방장관 회의 후에 기자회견에서 질문이 나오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이 같은 말을 한 겁니다. 또한 미국이 일본과 한국, 필리핀, 호주 등 태평양의 동맹국들과 함께 태평양의 동맹국 및 파트너들에게 투자하고 그곳에 억지력을 투사하는 것은 비교적으로나 지리적으로도 합리적입니다. 태평양에서의 억지 효과는 미국이 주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중요한 부분인데 미국이 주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동맹국들이 같이 해줘야 됩니다. 한국 같이 해야 됩니다. 예, 중국을 상대하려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강력한 관계를 표명한 것과 관련해서는 우리는 중국과의 갈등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시 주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갈등을 부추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순서가 그렇습니다. 순서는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었습니다. 개발도상 국가로서 특혜국으로 인정을 해주고 정말 혜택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리고 생산기지로 생각을 했었고 같이 가는 경제 공동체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혜택을 주었습니다, 중국한테. 그랬더니 중국이 돈이 막 벌리고 돈이 생기고 그러니까 군사력을 키우더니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는 거죠. 뒤늦게 깨달은 미국에서 지금 조치를 취한 겁니다. 중국이 미국의 안보 위협이다. 실질적인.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거, 그나마 트럼프 대통령 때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거였습니다. 자, 중국이 먼저 전 세계를 장악하려는 야심을 뻗었던 것이었지 미국이 중국을 건드려가지고 갈등을 일으켰던 것이 아니었다. 순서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하고의 개인적인 관계에 대해서는 좋게 가지는 것은 양국 간의 이익을 위해서 좋은 일이다. 그러나 중국이 가지고 있는 야망, 야심이 결국은 미국한테 굉장히 큰 위협이 되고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인도태평양 지역에 있는 많은 동맹 국가들한테도 역시 위협이 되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은 단호하게 대처할 것이다. 그런데 미국 혼자 힘만으로는 안 된다. 동맹국들이 함께 해야 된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제일 먼저 전해드린 뉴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방의회에서는 국방 예산을 늘리도록 지금 지원을 해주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이언돔 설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이언돔 설치는 미국 땅에다가만 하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동맹국가들도 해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전 세계가 지금 이스라엘이 아이언돔 써가지고 상당한 효과를 본 것처럼 전 세계가 미사일 방공 시스템을 다 갖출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동맹국들한테. 예. 왜? 적국이 있으니까. 적국이 지금 수상하게 움직이니까. 러시아, 이란, 북한, 예, 중국. 이 적국들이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동맹국들을 좀 더 결속시키는 역할을 하겠다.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예. 함께 가자. 그런데 이렇게 함께 가자라고 지금 얘기하고 투자하겠다라고 예산 통과시킬 준비 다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갑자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이재명 당대표는 트럼프가 무슨 뭐 노벨 평화상 받게 해주면은 그러면 뭐 다른 거 다 눈 감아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트럼프를 잘못 알아도 아주 크게 잘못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 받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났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는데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다 트럼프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트럼프를 정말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말 쉽게 안 합니다. 물론 뭐 좋은 훌륭한 상을 받으면 트럼프도 기분이 좋겠죠. 그런데 트럼프의 목표는 그게 아닙니다. 노벨상을 받는 게 목표가 아니고요. 진정한 평화와 안정을 가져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상은 부수적으로 받는 거죠. 주면 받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근데 그런 바보 같은 정책을 옆에서 누가 그런 얘기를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 준다고 그러면은 헤헤거리고서는 이재명이 손을 잡아줄 거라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트럼프는 이미 문재인한테 학을 떼었습니다. 문재인이랑 겪어보고 뭐 이런 놈이야, 뭐 이런 놈이 뭐 우리 동맹 국가의 대통령이야. 학을 한번 떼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대한민국의 민주당 사람들하고 트럼프가 손잡고 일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생각해보자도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생각해보자도 아닙니다. 아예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지금 의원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VOA 방송에서 전문가들이 과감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한국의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 만들어내고 집권하게 되면은 그러면 그건 한미동맹 관계를 깨트리는 거다. 해치는 거다. 주한미군 나가달라고 얘기하면 나갈 거다. 그런데 다시 돌아와 달라고 얘기할 때는 절대 안 돌아올 거다. 한 번 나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거로 끝이다. 이 이야기를 전문가들이 지금, 안보 전문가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